보여드릴 룸은 부라사리 리조트 빠통의 허니문 컬렉션입니다. 룸 사이즈는 53 square meter입니다. 방번호 2103호입니다. 자, 들어가면은 우측에 위와 같이 옷장이 있고요. 그리고 미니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침대가 보이고요. TV가 우측에 있습니다. 자, 정면에는 발코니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 왼쪽에 이렇게 숨겨진 곳에 욕실이 있습니다. 자, 먼저 방의 주인인 침대부터 보겠습니다. 침대는 밑에 보면은 슈퍼 싱글 침상 두 개를 붙여놓고 그 위에 king size 매트리스를 올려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폭이 매우 넓기 때문에 성인 2명, 가운데 자녀 1명도 가능합니다. 자, 역시 여기도 천장이 좀 낮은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천장이 낮은 것 같습니다. 방은 53 square meter이기 때문에 좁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3명 정도 자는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 자, 침대 좌우에는 이렇게 스탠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의 분위기를 환하게 잡아주고 있고요. 그리고 역시 협탁이 좌우에 있기 때문에 안경이나 지갑, 휴대폰 등을 올려놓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플러그인 소켓이 있습니다. 자, 침대에서 보면 앞에 TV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트렁크나 기타 물건 등 올려놓을 수 있는 의자 겸 선반이 있습니다. 자, 좌측에는 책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책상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daybed가 하나 있습니다. 자, daybed는 낮에는 소파로, 저녁에는 침대로 바뀔 수 있는 형태입니다. 자, 앞에 사각형 탁자가 있고요. 자, 우측에는 욕실입니다. 자, 그러면 책상부터 한번 볼까요? 책상은 가구를 보니까 클래식한 느낌이 아주 물씬 납니다. 중국풍이죠. 오너가 중국계 태국인이다 보니까는 인테리어 소품에도 중국 스타일의 가구들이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벽에도 역시 장식물도 좀 그런 느낌이 있고요. 자, daybed입니다.
자, 여기는 화장대도 있습니다. 앞에 거울이 있고요. 그리고 밑에 이와 같이 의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앉아서 화장하기 좋고요. 우측에 또한 이렇게 플러그인 소켓이 있어서 컴퓨터 작업하기도 좋습니다. 자, 이제 미니바 한번 보겠습니다. 미니바는 현재 생수만 2병 들어있고요. 맥주나 기타 음료는 인근 세븐일레븐에서 구입해서 넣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왼쪽에 이와 같이 커피포트가 있고요. 커피잔, 찻잔이 있고요. 커피 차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열어보면 안전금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전금고가 있고요. 자, 밑에는 비어 있습니다. 자, 옷장을 열어볼까요? 옷장을 열어보면 역시 위에 옷걸이가 충분하고요. 중국 실크로 만든 목욕가운 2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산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 우측에 이와 같이 샌들 두 컬레가 있습니다. 자, 욕실로 이동합니다. 자, 욕실은 이렇게 커튼이 쳐져 있고요. 자, 지금 보면은 우측에 세면대가 있습니다. 거울이 있고요. 그리고 정면에는 앤틱 스타일의 클래식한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가 있고요. 자, 세면대를 보겠습니다. 세면대 보면 열쇠 있고요. 저기 청동 제품이라고 하여튼 구리 재질 같은데요. 앤틱 스타일입니다. 자, 생수 2병이고요. 그리고 여기 세면 도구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 로션이 다 갖춰져 있고요. 여기는 치약 칫솔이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준비할 필요는 없고요. 타월도 있고요. 비누, 그리고 이렇게 예쁜 세면용품 가방을 제공합니다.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플러그인 소켓이 있고요. 자, 앞에는 지금 헤어 드라이기가 있고요. 비치타월 백이 있습니다. 그 안에는 비치타월과 매트리스가 있습니다. 매트가 있습니다. 자, 여기 안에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보면 지금 샤워 부스인데요. 약간 청동 재질의 구리 재질의 고풍스러운 샤워기가 있습니다. 레인 샤워기가 있어서 레인 샤워 가능하고요. 또 샤워기 자체도 이동형입니다. 그래서 아이들 닦기 좋습니다.
자, 타월 충분하고요. 여기는 변기입니다. 자, 이제 테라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1층인 건 발코니라고 할 수는 없죠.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가보면 이 전형적인 중국풍의 집입니다. 자, 위에는 비를, 그렇죠? 맞지 않도록 지붕이 있고요. 그리고 고급스러운 욕조가 왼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빨래 건조되어 있고요. 자, 우측에 역시 중국풍의 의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앉을 수 있고요. 두 명 정도 앉을 수 있죠. 자, 여기는 탁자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비치타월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리조트가 조금 세월이 지나가서 그야말로 약간 오래된 느낌은 있는데요. 클래식한 느낌이 상당히 강합니다. 자, 풀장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자, 이게 한국의 문화와 크게 다를 바 없죠. 나가면 바로 수영장입니다. 자, 이거는 poolside room이라고 봐도 좋습니다. Poolside room이라고 볼 수 있죠. 자, 비슷한 룸들이 1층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예, 이와 같습니다. 자, 바로 풀장에 나갈 수 있어서 풀을 이용하기 좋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한국하고 비슷하죠. 한국의 시골 주택들하고. 자, 지금 보시고 있는 룸은 허니문 컬렉션입니다. 룸 사이즈 53 square meter고요. 수영장 바로 옆에 위치하기 때문에 수영장 이용하기 좋습니다. 그래서 poolside room이라고 봐도 좋습니다.